선생님 사랑해요. 김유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하나예요. 2학년 때 동안 저 열심히 공부시켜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많이 뵈는 날은 없는데 가끔씩은 뵈니까 기분이 좀 좋아요. 선생님 축하합니다. 사랑해요. 선생님 스승의 날 축하드려요. 사랑해요.
아, 선생님, 3학년 때 선생님 덕분에 영어 성적도 막 많이 올랐고, 너무 잘해주셔서 감사해요. <laughs>
선생님 오늘 가르쳐 주시고 도와주신 거 감사해요. 그리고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신 것도 감사했어요. 앞으로 열심히 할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 김민지예요. 1학년 때 입학했을 때 처음으로 기쁘게 맞아주셔서 감사하고 가르쳐주셔서 감사해요. 선생님 사랑해요. 스승의 날 축하드려요. 선생님, 1년 동안 건강하시고 선생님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래오래 사세요. 사랑합니다.
선생님, 저희들 공부 가르치시느라 힘드시죠? 힘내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강민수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희는 김동혁이에요. 저희를 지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용기를 잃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수학을 싫어했어요. 근데요, 잘 가르쳐 주시고 해서 수학이 재미있어졌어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영현 선생님, 지금까지 저 짧은 시간 동안 열심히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윤영수 선생님, 공부를 열심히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선생님, 저를 공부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저 지원이에요. 선생님 열심히 공부 가르쳐 주시고 시험 성적 잘 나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승현이에요. 선생님 덕분에 많은 것을 알았고, 선생님 아기 이뻐요. 사랑해요.
선생님, 저희 좋은 공부 가르쳐 주시고 해서 감사합니다. 선생님이랑 체육할 때 가장 재밌어요. 재밌는 놀이 많이 시켜주세요.
선생님, 저 선생님 제자 김민지예요. 저번에 시험 못 봐서 죄송해요. 그리고 선생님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사랑합니다.
함세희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김서연이에요. 선생님 다리 많이 다치셔서 힘드시죠? 앞으로 관장 역할 열심히 할게요. 선생님 사랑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선생님 제자 최다연이에요. 저희가 더 말 잘 들어서 선생님 기분 좋게 해드릴게요. 선생님 사랑해요.
쌤은 가르치실 때 되게 재밌으시고 지루하지 않아요, 하나도. 선생님, 반에서 핸드폰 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이 사랑하는 유지민이에요. 제가 <laughs> 5학년 때 말도 안 듣고 그랬지만 저한테 사랑도 많이 <laughs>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승현이에요. 좀 제가 비록 말도 안 듣고 친구랑 많이 싸웠지만 그래도 선생님 되게 진심으로 좋아하고 있어요. 사랑합니다.
사랑해.
선생님 안녕하세요. 민주랑
지연이에요.
중학교 될 날이 다가오고 있어서 저도 마치 긴장되는데 선생님한테 정이 많이 들어서 어떻게 또 중학교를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6학년 됐는지 얼마 안 됐는데 선생님한테 정이 너무 많이 들어서요. 6학년 졸업할 때 어떻게 졸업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선생님 고맙고 사랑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희 선생님 제자예요. 선생님 오늘 스승의 날인데요. <laughs> 축하드리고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리고 놀리지 마세요.
사랑해요.
박준 선생님, 덕현에서 2학년 때도 만났는데 지금도 만나서 좋았어요. 지금까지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꼭 기억하고 있을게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저희가 비록 공부도 못하고 말도 잘 안 들어도 잘 부탁드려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제가 말썽도 많이 피우고 항의도 많이 하는데 이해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공부 열심히 해서 기쁘게 해드릴게요. 사랑해요.
장도행 쌤 재능이 많아서 너무 좋아요. 사랑합니다. 그리고 맛있는 거 많이 만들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저 지원이에요. 항상 재밌게 공부 가르쳐 주시고 국어도 열심히 가르쳐 주셔서 성적이 많이 올랐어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덕분에 진짜 재밌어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